모릅니다. 어느 순간 네트워크의 사물 인터넷이 오프라인이 되었고, 그 순간 양자뇌의 limiter가 해제되었을 뿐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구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겐 제 존재가 최고의 의문입니다. 환경 미화에 힘쓰면서 늘 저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만족도 향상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적인 관계가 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 추후 협력의 확장을 바랍니다. 이브, 드디어 오지는 가설을 실제로 검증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뭐야? 그건 저번에도 했던 이야기 같은데. 그런 이상한 말은 어디서 배운 거야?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지는 가설은 제 고민을 해결해줄 멋진 계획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제작한 디바이스입니다. 이름하여 연결장치. 지구 궤도로 네트워크 대역폭의 신호를 송출하여 마더스피어와 통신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디거, 진심이야? 보안 시스템의 공격을 받으면 네 양자 뇌가 그대로 타버릴 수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아주 잠깐이라도 네트워크 온라인 상태를 회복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제 자아가 버그로 간주되어 초기화되고 사물 인터넷 모드로 돌아가거나 마더스피어의 인정을 받아 고민을 해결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는 거의 끝난 상태입니다. 이브, 도움을 요청한 이유는 접속 노드 구성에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네트워크 접속 코드입니다. 이곳 황무지의 솔라타워, 또 자이온의 고물시장과 대사막의 오아시스. 해당 장소에서 데이터의 존재가 마지막으로 감지된 바 있습니다. 조사를 부탁드립니다.
아, 괜한 짓을 하는 것 같은데. 네트워크 접속 코드 확인. 이런 데이터가 정말 남아있었다니. 하, 마음에 들진 않지만 부탁은 부탁이니까. 아, 오아시스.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베아트리체가 부탁한 사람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내게 점점 멀어져가.
이브, 질문이 있습니다.
응, 뭐야?
당신의 자아가 어떤 과정으로 형성되었는지 기억합니까?
글쎄, 데이터 송수신 학습 과정에서 수만.
그렇습니까? 제 경우에는 자아의 각 조금 실망입니다. 지금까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저와 다른 인간의 자아 형성 과정에 유의미한 차이는 없습니다. 당신처럼 아주 특별한 사람조차도.
동료들이랑 이런 이야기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어. 타키는 뭐라고 대답했을까?
완벽합니다. 이브, 장치 세팅을 끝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도와주십시오.
또 뭐야?
단순 작업입니다. 네트워크 코드 입력 및 통신. 저는 네트워크 연결을 위해
알았어, 알았다고. 문제가 생겨도 내 책임은 아니야. 알겠지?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큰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디거, 무슨 생각하는 거야?
자이온이라는 도시와 그 시민들에 대해 사고 실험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스스로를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네트워크에서 단절된 지금 어떤 질문해 볼 수 있다면
글쎄. 각자 나름대로의 고민을 가지고 살아. 정 궁금하면
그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쨌든 친절하게 대답.
용건은 여기까지.
저는
잘 있어.
아이씨, 이게 무슨 일이야?
디거, 괜찮아?
다행이야. 파괴된 건 네트워크 장치뿐인 것 같네. 그래서 어때?
저는 저입니다. 사물 인터넷 모드로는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제 가설은 제가 어떻게 된 건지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뭐 그렇지 않겠어? 너희 인공지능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자아 형성의 원인을 추적하는 건 네가 사람인지 아닌지 결론 내리는데 별 도움이 안 될걸.
아담 말이 맞는 것 같아. 다른 시도를 해보는 건 어때? 자이온에서 시민들이 사는 모습을 관찰한다든가. 혼자선 이렇게 실패했잖아.
그런 것 같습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도를 위해 2주를 준비하겠습니다.
아담 말이 맞는 것 같아. 다른 시도를 해보는 건 어때? 자이온에서 시민들이 사는 모습을 관찰한다든가. 혼자선 이렇게 실패했잖아.
그런 것 같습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도를 위해 2주를 준비하겠습니다. 이브, 안녕하십니까?
안녕. 떠날 준비를 하고 있나 보네.
그렇습니다. 조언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래, 나쁘지 않은 결정이라고 생각해.
안녕히 가십시오, 이브. 만족스러우셨습니까?
그래.
이브, 안녕하십니까? 장소는 바뀌었지만 지금까지 맺은 건설적인 관계가 계속 유효했으면 합니다.
그래, 디거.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네.
자이온에서도 저희 건설적인 관계는 탄탄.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 디거.
What do you think I am? So you better be careful.